감기약 때문에 굳어, 또 공부 안 되나 짜증나서 굳어 이러면 또 힘들잖아요. 감기약이 뇌를 몽롱하게 만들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에스엠알파랑 저베타파라는 파장이 떠야 공부에 도움이 되거든. 에스엠알파랑 저베타파라는 파장이 떠야. 알, 알파파는 그냥 조금 안정적으로 뜨고 하이베타파는 안 떠야 되고. 감기약을 먹으면 알파파만 이만큼 뜨고요. 에스엠알파는 저베타파는 되게 많이 덜 떠요. 그렇기 때문에 몽롱하거나 졸리거나 집중이 조금 덜 되거나 뭐 이런 느낌이 있는 거거든. 그렇게 해서 자꾸 쉬게 만드는 거야, 몸을. 알파파가 많이 뜨면 졸리거든. 그래서 알파파를 많이 뜨게 해서 몸을 자꾸 쉽게, 쉬게 만드는 게 감기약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회복을 시키는, 뇌 입장에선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복근 운동이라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복근 아랫배 당기고 복근 운동이라도 해주면 나중에 감기가 좀 나오면 리스크가 적어요. 그러니까 리스크가 적다는 말이 뭐냐면 우리 몸은 안 쓰면 그만큼 퇴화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우리 뇌도 이 감기약에 먹먹한 거를 그거를 안 써주면 그대로 가면은 아우 그때 아프고 나서 머리가 나빠진 것 같아 이러니 그래서 하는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 어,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복근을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하면은 그래도 조금 더 낫기는 하거든요. 왜 복근하라고 하냐면 몽롱하니까 짜증나잖아. 공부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안 들어오고 짜증나잖아. 그러면 이 열이 또 이게 이 뇌로 가가지고 뇌를 굳혀요. 스트레스 받으니까 뇌로도 굳어. 감기약 때문에 굳어. 또 공부 안 되나 짜증나서 굳어. 이러면 또 힘들잖아요. 그래서 복근 운동을 그냥 아랫배 당겼다 풀었다 하는 만큼 되는 만큼 해주면 내가 열받는 게 조금 덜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아랫배 따뜻한 기운이 단천을 몰기 때문에 이게 수승화강이 이게 혈액순환이 조금 잘 된다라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약도 역할을 조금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회복이 조금 빠를 수도 있고 하니까 복근 운동을 당겼다 풀었다는 정도 해줬으면 좋겠어요.